자, 그 다음 팔십일 번 문제 보겠습니다. 소방공무원 근속승진 소요기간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A. 소방사를 소방교로 근속승진 임용. 해당 기업에서 오 년 이상 근속. 자, 이것이 작년에 개정됐죠. 오 년에서 사 년 이상으로 자, 개정됐습니다. 틀렸습니다. B. 소방교를 소방장으로 근속승진 임용. 이때 우리가 바로 해당 기업에서 육 년 이상 근속자. 종전에 육 년에서 작년에 오 년으로 역시 조정됐습니다. G번. 소방장을 소방위로 근속승진 임용. 해당 기업에서 육 년 육 개월 이상 근속자. 맞죠? 종전 칠 년 육 개월에서 육 년 육 개월로 일 년이 단축됐습니다. G번이 정답이죠. N번. 소방위를 소방교, 소방교로 근속승진 임용. 해당 기업에서 십이 년 이상 근속. 틀렸죠? 종전에 십이 년에서 십 년에서 이 년 단축시켰습니다. 답은 옳은 것은 소방장을 소방위로 근속승진 임용할 때, 이때 해당 기업에서 육 년 육 개월 이상 근속자. 답은 G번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소방사에서 소방교로, 소방교에서 소방장으로, 소방장에서 소방위로, 소방에서 소방교로 근속승진할 때, 자, 여기서 사 년, 오 년 모두 이상이죠. 그리고 육 년 육 개월 이상, 그 다음에 십 년 이상. 이분을 다시 한번 확인해 주셔야 되겠죠. 그래서 답은 옳은 것은 G번이 옳은 내용입니다. 자, 팔십이 번 보겠습니다. 소방공무원 근속승진 임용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못한 것은 A. 소방교에서 소방장으로 근속승진하려면 해당 기업에서 육 년 이상 근속해야 한다. 틀리죠? 육 년이 아니고 오 년 이상 근속해야 하죠. B번. 근속승진 기간은 승진 소요 최저근무 연수의 계산 방법에 따라 계산한다. 맞습니다. G번. 소방경으로의 근속승진 임용을 위한 심사를 연 일 회 실시할 수 있다. 맞죠?